예, 여기는 지금 산청 제일 주차장이고요. 어제는 비가 엄청 내렸는데 지금은 바람만 엄청 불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지금 다리 공사하는 것 같네요. 예전하고 좀 틀려지게 카페로 해가지고 연결된 것 같습니다. 제가 갈 코스는 저기 임도길 따라서 황매산 서울에서 황매 정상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억새 좀 구경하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그런 코스로 내려올 겁니다. 예, 뭐 그렇게 힘든 산행은 아니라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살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풍경 멋지네요. 반대편 합천 쪽에서 운해가 넘어오고 있네요. 정상은 완전 곰탕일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멋지네요. 와, 멋지다. 황매산은 꼭 축제 때가 아니더라도 언제나 와도 그때그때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맑은 날에 오면 더 좋겠지만 이런 흐린 날도 아주 좋습니다. 와, 예, 약 쉬엄쉬엄 영상도 찍으면서 십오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제가 왜 임도길을 걸어서 오냐면요, 바로 이 풍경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풍경 엄청 멋있습니다. 영상으로 담겨질지 모르겠지만 하, 정말 눈으로 보는 그 맛이 정말 최고입니다. 이곳이 가장 어떻게 보면 스팟이지 않을까, 사진 찍는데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주 멋진 곳입니다. 아, 아주 멋지네요. 바람이 불어서 땀도 식혀주고 너무 멋진 황매산입니다. 예, 임도길 따라서 한 이십오 분만 올라오면 이 언덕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 바람이 엄청 거센데 지금 황매산 정상 일 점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나왔네요. 이곳은 여러 촬영도 많이 하는 곳입니다. 능선지대고 쉽게 차량으로 이곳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 있어서 많은 촬영들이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황매산 정상을 찍고 내려오면서 억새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뷰가 엄청 멋있지 않습니까?
아직 억새는 한참인 것 같습니다. 시월 오일에 축제 시작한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나름도 아주 좋습니다. 와, 운해 넘어가는 거 보십시오. 아, 너무나 멋지네요. 예, 지금 계단 입구에서 잠깐 목도 축일 겸 올라가시는 분들 보고 있습니다. 저분들하고 좀 겹치면은 산행이 좀 힘들어질 것 같아 가지고 저분들이 어느 정도 올라가시면은 그때 올려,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저 계단으로 거의 저 팔 부 능선까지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그 옆에로 계속 이제 능선으로 해서 가다가 돌계단식으로 해서 사이드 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아마도 어젯밤에 비가 많이 내려서 바위 구간은 많이 미끄러울 것 같은데 조심히 안전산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서 보는 계단도 멋있네요. 아, 아이고, 잘 올라가시네요. 동호회 분들. 역시 등산 동호회라 그런지 막힘없이 술술 잘 올라가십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기서 좌측은 합천 가해면입니다. 이쪽은 산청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아. 계단에서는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계단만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오르다 보면 어느덧 정상에 올라옵니다.
지금 계단 입구부터 어, 쉬지 않고 한 오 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제 생각에는 반절 이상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올라갈수록 계속 더 짙어지는 곰탕입니다. 아, 멋지네요. 예, 계단 구간은 약 십 분 걸어오니까 끝나고요. 이쪽 길은 전망대가 있는 쪽입니다. 제가 가야 되는 쪽은 이쪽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기서 착각하시고 직진하시는데, 뭐 직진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정상을 먼저 찍고 내려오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이쪽 길로 가겠습니다. 너덜바위 구간입니다. 경사가 장난 아니죠. 비온 뒤라 매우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길은 많은 분들이 오가고 해서 등산로가 샛길이 이 길 저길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올 때마다 이런 샛길로 올라오네요. 아, 예상, 예상대로 곰탕입니다. 아, 아, 바람 시원해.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라카로 올라갈 길을 표시해 준 것 같네요. 예전에 없었는데. 정상 근처는 이렇게 경사집니다. 어. 그리고 올라오면 약간의 능선길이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암벽, 그러면 정상입니다. 계속 가보시죠. 아, 예, 본격적인 산행이라 할 수 있는 계단 입구에서 지금 약 이십 분 정도 올라왔고요. 이제 마지막 이 암벽지대만 올라가면 정상인 것 같습니다. 뭐 초보자분들도 시간적 여유 가지시고 천천히 올라오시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산입니다. 뭐 그렇다고 쉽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정상 정복하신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올라가시면 된다는 말씀이시, 말씀입니다. 저는 항상 여기에 오면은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되게 고민인데, 여기에 라카가 칠려져 있으니까 한번 이 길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황매산 정상에 왔고요. 아래쪽에 정상석 위에 있는 또 다른 정상석입니다. 실질적으로 보면 여기가 가장 높은 데라고 볼 수 있죠. 이 아래쪽은 정상석이 있습니다. 완전 곰탕이네요. 아, 곰탕 아닐 때는 엄청 여기가 뷰가 멋있는 곳입니다. 뭐, 그 계단에서부터 넉넉 잡고 삼십 분이면 올라오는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주차장에서부터 하면은 한 시간 잡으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정상에서 충분히 쉬고, 어, 지금 하산을 시작합니다. 지금 이렇게 빨간색 라카 있는 쪽으로 가시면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어우, 위험했습니다. 미끄럽네요. 하산하실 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시원하니 땀 식히고 내려가니 좋습니다. 예, 지금 내려오는 중간에 아까는 이쪽에서 올라왔고요. 이쪽 길은 지금 전망대가 있는 곳 쪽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쪽 길로 가보려고 합니다. 볼 건 없을 겁니다. 지금 워낙 곰탕이라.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너덜 구간에 바위 투성인데 좀 위험합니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저쪽이 전망대 쪽입니다. <laughs> 잘, 제가 잘못 올라온 것 같네요. 와, 이 아랫길이 있네요. 아랫길로 왔어야 되는데 제가 또 길을 잃었습니다. 위험할 것 같아서 다시 되돌아갑니다. 밑으로. 아, 근데 곰탕만 아니면 엄청 view가 멋있을 것 같네요. 와, 예, 지금 돌아서 데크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황매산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저도 그런 착각 속에 있었던 한 부류인데요. 데크길 빠져나오고 올라가시다가 우측길로 가셔야 되는데 좌측편에 돌계단이 있다고 해서 그쪽이 정상인 줄 아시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거기가 정상이 아닙니다. 우측으로 한 십여 분 가셔야 거기가 정상입니다. 아이고야. 예, 저 아래 데크길 우측으로 이렇게 계속 가셔서 갈림길에서 다시 우측으로 가셔야 정상입니다. 은하수봉. 이쪽 전망대로 오시면 이렇게 데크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이쪽 길로도 이제 정상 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은하수봉 천사 미터입니다. 아, 여기가 전망대인데 안타깝게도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요. 저쪽은 합천 가해면, 가해면, 이쪽은 산청입니다. 이쪽을 경계로 해서 황매산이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합천 쪽으로는 잘 안 옵니다. 좀 처음부터 이쪽 산청 쪽으로 와서 등산을 하기 시작해서 그런지 합천 쪽으로는 왠지 좀 아, 잘 안 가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합천 쪽에서 올라오십니다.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에 되신 분들이 합천 쪽에서 올라오십니다. 예, 내려가 봐야 되겠네요. 예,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요. 다시 계단, 데크 계단길입니다. 이 데크 계단길이 없었으면 여기 올라가는데 엄청 힘들었을 겁니다. 오히려 데크 계단길이 있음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황매산 정상을 쉽게 올라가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내려오니까 조금 걷히기 시작하네요 또. 그러나 여전히 저 능선 구간은 안개에 휩싸여 있습니다. 황매산 참 좋은 산입니다. 등산하시고 내려와서 능선에서 봄에 진달래와 철쭉도 보시고 가을에 억새 구경도 하시고 아주 접근성이 아주 좋은 그런 산인 것은 맞습니다. 이 데크길만 참으시고 올라오시면 정상은 삼백 미터 한 십여 분만 걸어가시고 중간에, 어, 절벽지 구간 경사 좀 심한 구간을 두 군데만 올라가시면 바로 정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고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황매산에서. 저는 내려가서 저도 뭐 다 핀 건 아니지만 억새 구경을 하겠습니다. 억새 참 너무 좋습니다. 활짝 펴도 좋고 지금처럼 덜 펴도 좋습니다. 산청 쪽 주차장이 보이는군요. 내려가 보겠습니다.